배우 윤세아가 에스엔엘에서 팔색조 매력을 드러냈다. 이십육일 티비엔 snl 코리아 구에선 배우 윤세아가 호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윤세아는 신사의 품격 코너에서 육감적인 몸매를 뽐냈다. 김수로 역할인 신동엽의 여친으로 등장한 윤세아는 몸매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섹시한 패션을 하고 등장했다. 이어 친구들에게 잘 보였으면 좋겠다는 남친의 주문에 그녀는 섹시함을 어필했다. 이어 애교가 좋다는 이종혁 역의 정성호에겐 꾹꾹까까 애교를 선보였다. 이어 소화가 안 된다는 김민종 역의 정상훈의 등을 쓸어주며 섹시한 매력을 어필했다. 결국 윤세아의 섹시미에 네 남자의 우정은 깨졌다. 이미지세포연구소에서도 윤세아의 활약이 펼쳐졌다. 도시적인 매력에 지친 그녀는 순박한 매력의 여배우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 이어 순박한 매력의 세포주사를 맞은 그녀는 웰컴 투 동막골의 강혜정으로 변신, 바보 연기를 완벽하게 해내며 눈길을 모았다. 그러나 그녀는 맞춤법을 다 틀리며 뇌순녀의 모습을 어필, 감독 김민교를 멘붕에 빠지게 했다. 이어 섹시한 세포주사를 맞은 윤세아, 그녀는 아가씨 속 한 장면을 섹시하게 재현했다. 특히 메뉴판 목록과 가격까지 과한 섹시함으로 외치며 웃음을 안겼다. 이어 안젤리나 졸리로 변.